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15회 한국 국제해양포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크루즈 세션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일본 국토교통성 관련 재단인 미나토 종합연구재단 크루즈 종합연구소 부소장 다나카 사부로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귀중한 기회를 주셨기에 코로나 팬데믹 하에 일본 크루즈 재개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는 일본의 크루즈 여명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본의 크루즈 원년은 1989년이었습니다. 1989년부터 1991년까지 3년간 7척의 크루즈선이 건조되었고 8척의 크루즈선 운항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시절에는 일본의 외항 해운사들이 호황을 누리고 있었고 많은 해운사들이 해운업의 하나로서 크루즈선 사업에 신규 진출했습니다. 오른쪽 칸의 회사명은 크루즈선의 선주이며 일본을 대표하는 해운회사가 지금 나열되어 있습니다. 크루즈선과 국제 페리를 운항하는 회사가 1990년에 일본 외항 여객선 협회를 설립한 것도 크루즈 산업으로서는 기념할 만한 일이었습니다. 다음으로 현재 일본에서 운항되고 있는 일본 국적 크루즈선 3척을 소개하겠습니다. 크루즈 원년 이후 33년이 경과한 현재 일본에는 3척의 크루즈선이 운항되고 있습니다. 3척 모두 규모가 작은 소형 럭셔리 크루즈선이지만 각각의 강점을 살려 30년 이상 사업을 지속해왔으며 코로나 이전에도 각각의 회사 경영은 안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安定な経営状況でありますが、クルーズの再開、そして回復を成し遂げ、今後も健全な運航と経営がなされるもの と思っております。
불안정한 경영 상황이지만 크루즈의 재개와 회복으로 앞으로도 건전한 운항과 경영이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次に、
다음으로
日本クルーズ再開の手順を紹介いたします。
일본 크루즈 재개의 절차를 소개하겠습니다.
日本の国内クルー ズは次のステップを経て再開しました。
일본 국내 크루즈는 다음 단계를 거쳐 재개되었습니다.
まずはじめに、業界による感染症対応ガイドラインが作成されました。
첫 번째, 업계에 의한 방역 대응 가이드라인을 책정했습니다.
2 番目に、船社の船舶感染症対応マニュアルの作成が行われました。
두 번째로 선사의 선박 방역 대응 매뉴얼 작성입니다.
3 番目に、船社による感染症対応訓練の実施がなされました。
세 번째, 선사에 의한 방역 대응 훈련 실시입니다.
そして4番目に、第三者機関による感染症対応認証の取得をしました。
그리고 네 번째, 제3자 기관에 의한 방역 대응 인증 취득입니다.
このうち5番 目の各寄港地でのクルーズ船受け入れ協議会の検討、この5つのステップを踏みながら、日本のクルーズを再開させました。
그 다음 다섯 번째, 각 기항지에서의 크루즈선 수용 협의회에서의 검토입니다. 이 다섯 가지 절차를 통해 일본의 크루즈를 재개시켰습니다.
次に、そのクルーズ再開への道のりがどのようだったのかということを時系列でご紹介します。
다음으로 크루즈 재개까지의 여정이 어떠했는지를 시계열로 소개하겠습니다.
まず昨年2 月、ダイヤモンド・プリンセス号による集 団感染発生がありました。
먼저 작년 2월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에 의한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3月になるとWHO によるパンデミック宣言発出に伴い、クルーズ船の運航が中止されました。
3월 WHO의 팬데믹 선언에 따른 크루즈선 운항이 중지되었습니다.
5月に
5월
日本外航客船協会が国際フェリーを含めた外航旅客船のガイドラインを発表しました。
일본 외항 여객선 협회가 국제 페리를 포함한 외항 여객선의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その後、9月に日本外航旅客船協会が国内クルーズ3社に限ったガイドラインを発表しました。
9월에 일본 외항 여객선 협회가 국내 크루즈 3사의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10月、
10월
ガイドライン発表を受けた日本クルーズ船社による国 内クルーズを再 開させました。
가이드라인 발표로 일본 크루즈 선사에 의한 국내 크루즈를 재개하게 되었습니다.
クルーズ再開から今日まで約1年が経過しましたが、この間に運航できたクルーズは数少なく、ほとんどのクルーズは運航中止状態 でありました。
크루즈가 재개된 지 약 1년이 지났습니다만 그동안 운항할 수 있었던 크루즈는 많지가 않았고 대부분의 크루즈는 운항 중지 상태였습니다.
なぜ再開されたクルーズが再び中止せざるを得なくなっ たのか。
왜 재개된 크루즈가 다시 중지될 수밖에 없었는가?
その大きな要因に次の2つがあります。
그 큰 요인으로 다음의 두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一つは、日本での感染症拡大がとどまらず、人の行動、移動が制限されたことによります。
첫 번째는 일본에서의 감염증 확대가 계속되고 사람의 행동, 이동이
このことにより、クルーズ旅行を中止せざるを得ない状況となったこ と であります。
제한되었기 때문입니다. 크루즈 여행을 중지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2つ目は、
두 번째는
感染症の状況を見ながら、クルーズ旅行を要請しましたが、
감염증의 상황을 보면서 크루즈 여행을 조성했습니다만
希望乗客が少なく、クルーズ船運航を中止せざるを得ない状況となったこと によります。
희망 승객이 적어 크루즈선 운항을 중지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それではなぜ、
그럼 왜
船会社が要請したクルーズに集客が芳しくなかったのか ということについて、その一つは、ダイヤモンド・プリンセスの集団感染が人々の脳裏から離れず、 クルーズ旅行への 不安感が払拭できなかったという ことがあります。
모객이 시원치 않았던가? 그 이유 중 하나는 다이아몬드 프린세스의 집단 감염이 사람들의 뇌리에서 떠나지 않아 크루즈 여행에 대한 불안감을 떨쳐버릴 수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2つ目には、クルーズ船の運航は再開したものの、寄港できる港及 びクルーズ日数が限られていましたので、クルーズ旅行商 品そのものの魅力が薄れてしまったこ とも集客不振の大きな要因となりました。
두 번째는 크루즈선의 운항은 재개되었습니다만 기항할 수 있는 항구 및 크루즈 일수가 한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크루즈 여행 상품의 매력이 떨어진 것도 모객 부진의 큰 요인이 되었습니다.
では、
그럼
クルーズ再開を成したクルーズ船ではどのような感染症対応が なされていたのかということを紹介いたします。
크루즈를 재개한 크루즈선에서는 어떤 방역 대책을 실시하고 있었는지 소개하겠습니다.
まず、日本の船社3社は、感染症防止対策 の3本柱として、感染症を持ち込まない、感染症を移さない、感染症を広げないという3 本の基本を打ち立てました。
먼저 일본의 각 선사, 3선사는 감염 방지 대책의 세 가지 중점 요소로서 감염증을 사전에 차단하고 감염증을 옮기지 않고 감염증을 확산시키지 않는다 하는 것을 세 가지 중점 요소로 삼았습니다.
それに従いまして、乗船前、乗船時の健康チェック、予防接種、通路分離などを規定しました。
이에 따라 승선 전, 승선 시의 건강상태 체크, 예방접종, 통로 분리 등을 해왔습니다.
そして、乗船中の 感染防止措置として、
그리고 승선 중에 감염 방지 조치로서
ソーシャルディスタンスを取ること、手洗い、マスクをしっかりと行う、そし て船内換気をきちんと行う、このような感染防止策 を取りました。
사회적 거리두기, 손 씻기, 마스크 착용을 철저히 하고 그리고 선내 환기를 하는 이러한 감염 방지 대책을 실시해 왔습니다.
さらに乗組員の管理・教育にも力を入れ、また寄港地での行動につい ても
그리고 승무원의 관리 교육에도 힘을 쏟았고 또한 기항지에서의 행동에 대해서도
いろいろな規定を設けております。
다양한 규정을 마련했습니다.
そして感染者がもしも船内で発生した場合の対応をどうするのかという ことについてもきちんと措置を考えており まして、このような対応でクルーズ船を再開させております。
그리고 만약 감염자가 선내에서 발생했을 경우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서도 대책을 세워 두었었고요. 그러한 대응으로 크루즈선을 재개하였습니다.
このようにクルーズ船は万全の感染症対策を実施して国内 クルーズを再開し ましたが、クルーズ回復にまではまだまだ厳しい道のりがあります。
이처럼 크루즈선은 만반의 감염증 대책을 실시하고 국내 크루즈를 재개했지만 크루즈를 회복시키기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どうぞ皆様のご理解とご支援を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여러분들의 이해와 지원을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さて、日本国内クルー ズに続く国際クルーズ再開 の見通しはどうでしょうか。
일본 국내 크루즈에 이어서 국제 크루즈 재개의 전망은 어떨까요?
現時点では国際クルーズ再開 は見通しは立っていない状況であります。
현 시점에서는 국제 크루즈의 재개 전망은 아직 불투명합니다.
まず日本船の場合についてはどうかということについて見てみますと、来年3 月にアスカ2による世界一周クルーズは予定されていますが、現在のところ実施できるかどう かめどは立っていない状況であります。
먼저 일본 국적 크루즈선의 경우에는 내년 3월에 아스카2의 세계 일주 크루즈는 예정되어 있습니다만 현재 실시할 수 있을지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また、アスカ2以外の船では国際クルーズは発表されていませんので、アスカ2の3月の世界一周クルーズがどうなるか ということが、日本船の国際クルー ズ再開の大きな要因になってまいりま す。
또한 아스카2 이외의 국제 크루즈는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아스카2 3월 세계 일주 크루즈가 어떻게 될지 이가 크루즈 재개의 큰 요인이 될 것입니다.
次に、外国籍クルーズ船の場合はどうかということでありますけれども、多くの外国船社から来年3月以降の日本寄港予定 が多数入っています が、日本の水際対策、
다음으로 외국적 크루즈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선사로부터 내년 3월 이후에 일본 기항 예정이 다수 잡혀 있습니다만 일본의 출입국 관리 대책,
検疫手続きがどうなるか、これ現在まだ決まっていない状況 であります。
검역 절차가 어떻게 될지 아직 결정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さらに、国際クルーズとなると、日本だけではなく、近隣諸国、ロシア、韓国、中国、台湾等の水際対策も連動しますので、それぞれの国の対応もまだ決まっていない状況であります。
또한 국제 크루즈는 일본만이 아니라 인근 각국, 러시아, 한국, 중국, 대만 등의 출입국 관리 대책과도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각국의 대응도 아직 정해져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このように、日本船、そして外国船における国 際クルーズがいつ再開できるのかということについては、全く見通しが立っていない現状であります。
이처럼 일본선 그리고 외국선에 의한 국제 크루즈가 언제 재개될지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次に、
다음으로
コロナの現状だけではなく、少し遠くを眺め、これからコロナ 後、韓国、日本 のクルーズ連携につい て提案いたします。
코로나뿐만이 아니라 조금 멀리 내다보고 코로나 이후 한국, 일본의 크루즈 연계에 대해서 제안하려고 합니다.
一つ目の提案は、日本、韓国の多島海クルーズであります。
첫 번째 제안은 한국, 일본의 다도해 크루즈입니다.
韓国には全羅南道に多島海海洋国立公園があり、日本には瀬戸内海国立公園があります。
한국에는 전라남도에 다도해 해양국립공원이 있고 일본에는 세토내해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両方とも多島海美がとても素晴らしく、特に海からといいますか、船からの景色は誰でもが感動するクルーズの海域であります。
두 곳 모두 다도해의 경치가 매우 빼어나고 특히 바다에서 선상에서 바라보는 경치는 누구나 감동하는 크루즈 해역입니다.
この海域について、両国関係者が協力し合って、多島海を結ぶクルーズを造成し、世界の船会社に提案してはどうでしょうか。
이 해역에 대해서 양국 관계자가 협력하여 양다도해를 연결하는 크루즈를 조성하여 세계적인 전 세계 선사에게 제안하면 어떻겠습니까?
この素晴らしい多島海クルーズを世界に紹介し、世界各国から多くのお客をこの海域に呼び集めましょう。
이 멋진 다도해 크루즈를 세계에 소개해서 세계 각국에서 많은 여객을 이 해역에 불러 모으고 싶습니다.
どうぞ協力のほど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서로 협력합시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2つ目の提案は、東アジアクルーズです。
두 번째 제안은 동북아시아 크루즈입니다.
パワーポイント資料は、昨年2020年6 月に実施予定であったコスタクルーズのパンフレットです。
파워포인트 자료는 작년 2020년 6월에 실시 예정이었던 코스타 크루즈의 팸플릿입니다.
このクルーズはCOVID-19 の影響で運航中止となりましたが、韓国のソチ、ポハン、日本の福岡、舞鶴、金沢、そしてロシアのウラジオストクを結ぶ7泊8日のクルーズでありました。
이 크루즈는 코로나의 영향으로 운항이 중지되었지만 한국의 속초, 포항, 일본의 후쿠오카, 마이즈루, 가나자와, 그리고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톡을 연결하는 7박 8일의 크루즈입니다.
そしてさらに同一ルートを繰り返して4週間というクルーズの提案でありました。
그리고 동일한 루트를 연속적으로 4바퀴 도는 4주 4바퀴 도는 크루즈였습니다.
けれども、人がこのクルーズの実施を期待していましたが、実施中止となり、誠に残念です。
많은 사람들이 이 크루즈 실시를 기대했었습니다만 중지가 되어 정말 아쉬웠습니다.
この案にあるように、春から秋にかけての日本海、東海は湖のような平穏な海域でありますので、クルーズには最適のエリアであります。
이 안에 있는 것처럼 봄부터 가을에 걸친 동해 일본해는 호수와 같은 아주 잔잔한 해역이기 때문에 크루즈에는 최적의 해역입니다.
このように今後もこれと同じようなクルーズ計画を立案し、世界中の船会社やクルーズ旅行マニアにぜひとも紹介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이처럼 앞으로도 이와 비슷한 크루즈 계획을 입안하고 전 세계 선사와 크루즈 여행 매니아에게 꼭 소개하고자 합니다.
さあ、本日の最後の紹介は、
오늘의 마지막 소개는
日本でアスカ2を運航する流線クルーズ株式会社が新造船計画を発表したニュースでございます。
일본의 아스카2를 운항하는 우선 크루즈 주식회사가 신조선 계획을 발표한 소식입니다.
建造する造船会社はドイツのマイヤーベルフト社です。
건조할 조선사는 독일의 마이어 베르프트사입니다.
船は現在のアスカ2と比べ総トン 数は少し大きくし、定員が少なく、つまり世界トップレベル のゆとりある船となりました。
마이어 베르프트사. 선박은 현재의 아스카2와 비해 총 톤수는 조금 크고 여객 정원은 적은, 즉 세계 최고 수준의 여유 있는 공간적으로 여유 있는 배입니다.
また、この船は地球に優しい最新鋭のエコシップであって、3種類の燃料に対応したエンジンを搭載しており、
또 이 선박은 친환경적인 최신의 에코십으로 세 종류의 연료에 대응할 수 있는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 탈탄소화 사회에 어울리는 선박이기도 합니다.
脱炭素化社会にふさわしい船であります。2025年、この船がデビューすることが楽しみ であります。
2025년 이 선박이 데뷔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本日は日本のクルーズ再開に関わる紹介をお聞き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오늘은 일본의 크루즈 재개에 관한 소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今後もお互いに連携を図り、北東アジアクルーズ の振興に取り組んでいきましょう。
앞으로도 서로 연계를 도모하면서 동북아 크루즈 진흥에 함께 힘써 나갑시다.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감사합니다.